안녕하세요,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샤오미 홍미노트 7의 4800만 화소 사진, 그리고 미9의 4800만 화소 사진을 비교해 봤습니다. 홍미노트 7의 경우 삼성 GM1 이미지 센서를 채용했고, 미9의 경우 소니 IMX586을 적용했죠. 이미지 센서와 칩셋의 차이가 동일한 4800만 화소의 사진에서 어떤 차이를 보여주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선 홍미노트 7에는 구글 카메라를 설치해서 촬영을 했고요. 미9은 기본 카메라 어플로 촬영을 했습니다. 구글 카메라 어플이 1200만 화소만 지원되기 때문에 그 점은 감안하시고 보셔야 합니다. 안부 쪽 디테일은 역시나 4800만 화소가 좀 더 좋게 나왔고, 전반적으로 sharpness나 컨트라스트, 선명도, 4800만 화소의 사진이 전반적으로 다 좋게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저조도 상황에서 촬영된 사진을 보면 좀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6대4 정도로 홍미노트 7의 구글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이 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다이나믹 레인지는 미9의 사진이 좀 더 좋다고 보여지고요. 역시나 이제 저조도 사진에서의 구글 카메라 성능이 상당히 좋다는 걸 볼 수 있는 그런 사진이었죠. 자, 다음은 야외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비 오는 날 촬영했습니다. 홍미노트 7은 구글 카메라로 역시나 촬영을 했고, 미9은 기본 어플의 4800만 화소의 옵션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사실 야외에서 촬영한 사진 같은 경우는 차이점을 찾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화이트 밸런스가 일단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고, 디테일 면에서는 미9 사진이 좀 더 좋기는 한데, 그렇다고 홍미노트 7의 구글 카메라 사진이 많이 뒤처진다 이렇게 보기에도 상당히 애매한 그런 사진이 나왔습니다. 자, 이 사진은 실내에서 촬영한 정물 사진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가방이고요. 역시나 구글 카메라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컨트라스트가 좀 세고 sharpness가 좀 더 들어간 그런 사진이 나왔는데, 아쉬운 점은 실내에서의 화이트 밸런스가 좀 아쉬워요. 가방이 약간 녹색기가 도는 게 보입니다. 하지만 화이트 밸런스를 제외하고는 두 사진의 우열을 가리기 힘들 만큼 그런 <laughs> 사진이 나왔습니다. 이건 구글 카메라의 승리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홍미노트 7의 구글 카메라 어플로 사진을 촬영해서 비교하는 마지막 사진입니다. 여기서는 미9의 사진이 전반적으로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구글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도 떨어지는 수준은 아닌데, 안부 쪽에 노출이 좀 언더로 촬영된 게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석에 있는 콘센트 부분을 표현하는 부분에 있어서 역시나 미9의 사진이 좀 더 좋은 결과물을 보여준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4800만 화소의 정식 대결입니다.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는 카메라 어플로 둘 다 촬영을 했습니다. 같은 4800만 화소인데 결과물이 차이가 꽤 납니다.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역시나 칩셋의 성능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홍미노트 7의 4800만 화소 촬영은 촬영하는 시간이나 저장 시간이 이렇게 몇 초 걸리는 데 비해서 미9의 촬영 시간이나 저장 시간은 정말 빠르다는 겁니다. 그냥 촬영하면 바로 저장. 이 부분은 사실 스펙만큼이나 두드러지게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안부 쪽 디테일을 보시면 확실히 미9의 4800만 화소 사진이 좀 더 좋게 표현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온 사인을 정확히 표현하는 것도 역시나 미9의 4800만 화소죠. 색감도 미9이 좀 더 좋게 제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칩셋의 차이도 분명히 있겠지만 역시나 삼성 GM1 이미지 센서와 소니의 IMX586 센서의 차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홍미노트 7 프로의 카메라 성능이 아주 기대되는 부분이죠. 특히나 프로 버전에다가 구글 카메라까지 설치해서 촬영하면 그런데 미9에도 구글 카메라를 설치해서 제가 촬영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미9과 구글 카메라 어플의 궁합이 아직은 잘 맞지 않아서 기본 어플로 촬영한 사진보다 못한 결과물이 나왔어요. 좀 더 기다려보면 능력자분들이 커스텀을 좀 해주시지 않을까, <laughs> 은근히 기대를 해봅니다. 자, 지금 계속 보시다시피 미9 기본 어플, 4800만 화소로 촬영한 사진이 홍미노트 7 4800만 화소의 사진보다 많이 좋은 결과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테스트에서 쭉 보셨겠지만 샤오미도 바보가 아닌 이상 가격대별 제품들이 서로 팀킬하지 않도록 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이번 테스트를 해보니까 오히려 홍미노트 7 프로의 성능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칩셋과 이미지 센서 모두 홍미노트 7 일반판과 차이가 있기 때문에 3월 18일이 <laughs> 또 은근히 기다려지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